새로운 대한노인회 회장이 부임하면서 만 65세 이상 노인 연령 기준은 75세로 상향하고 정년 연장 또한 임금 피크제로 75세까지 하는 것을 정부에 건의하겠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어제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러한 노인 연령 기준 상향에 굉장히 잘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게 노인 연령 상향의 신호탄이 되는 게 아닌가 모르겠는데요. 한 총리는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인력이 굉장히 부족하고 상당히 많은 외국 인력을 데려오고 있다면서 그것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성장 잠재력을 떨어뜨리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 하나라고 짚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당사자인 노인회가 제기한 것에 대해 우리가 굉장히 잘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했고요. 어느 한쪽의 주장 차원에서 하기보다는 사회적 합의를 이뤄야 하는 분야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말로만 제기되었던 노인 연령 상향이 이렇게 대한노인회 회장, 국무총리 입에서 거론되면서 상당히 큰 파장이 생길 듯 하는데요. 이어서 대한노인회의 노인 연령 상향 관련 내용을 보시죠. 이번에 대한노인회 회장으로 새로운 회장이 취임했는데요. 언론에 따르면 새로운 대한노인회 회장은 노인회장 취임식에서 초고령화 사회가 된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노인 인구 관리를 위해 노인 연령을 연차적으로 올리자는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매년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해서 향후에는 75세 정도로 조정하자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세부적인 내용을 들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새로운 대한노인회 회장은 현재 노인 인구는 1,000만 명이지만 2050년에는 2천만 명으로 나머지 인구 3천만 명 중 20세 이하 1,000만 명을 제외하면 남은 인구 약 2천만 명만 생산 인구가 남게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생산 인구를 늘리기 위해 국가에서 정년 연장과 같은 제도를 도입한다면 정년 피크 임금 제도를 도입해 75세까지 점차적으로 임금을 감액하되 고용을 그대로 유지해서 나이가 들어도 소득을 유지하고 생산 인구를 늘리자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65세인 노인 연령을 연간 1년씩 단계적으로 상향해서 최종 75세로 상향 조정할 것을 정부에 건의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리하면 매년 한 살씩 노인 연령을 올리되 정년 연장을 통해 75세까지 일할 수 있도록 해서 소득을 유지하고 국가적으로 생산 인구도 유지하자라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현재 초고령화 사회를 진입하는 상황에서 대한노인회 회장이 아이디어를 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르신분들의 의견이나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 후 교통카드 지급 법안이나 각종 기초연금 감액 폐지 및 변경 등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관련 의견도 댓글로 한번 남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9월 13일에는 김태년 의원 및 11인의 국회의원들이 기초연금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기초연금 감액 관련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기초연금은 40만 원이 단계적으로 지급이 예정된 상태이지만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기초연금을 감액하는 제도 등으로 인해서 기초연금 40만 원을 모두 다 못 받는 분들이 많다는 것인데요. 언론에서도 최근에 관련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중 가장 핵심적인 감액 내용은 기초연금 부부감액과 기초연금 국민연금 연계 감액입니다. 따라서 이번 기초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나온 법안으로 보이는데요. 법안 내용을 살펴보면요. 주로 기초연금 부부감액 폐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기초연금의 경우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 수급권자인 경우에는 각각 20%를 감액하도록 정하고 있다. 하지만 부부에 대한 기초연금 감액을 일괄적으로 의무 적용하는 것은 노인 빈곤의 심각성에 비추어 볼 때 과도한 측면이 있다. 따라서 부부에 대한 기초연금 감액 조항을 삭제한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한마디로 기초연금 20% 부부 감액을 없애자라는 내용의 법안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정부가 생계급여와 기초연금을 중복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한 이후로 기초연금 관련 감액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는 부부감액 삭제 관련 법안까지 나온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법안만 발의가 된 상태이고 향후 법안이 통과가 되려면 정부와 국민 여론 등의 합의가 이루어져야만 법안 통과가 가능할 듯 싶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초연금 감액 관련 의견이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어르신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만 65세 이상 노인층에 대한 지하철 무료제도를 폐지하고 일정 금액의 교통이용권을 제공하는 법안 발의가 예고된 상황인데요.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12일 국회 기자회견에서 현행 노인층 무임승차 제도에 대해 무임승차 비용이 현재 대부분 도시철도 운영기관의 부채로 쌓이고 있으며 교통복지제도에 심각한 지역 간 공정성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해당 의원의 말을 쉽게 해석하면 무임승차 비용의 증가로 부채가 쌓이고 있으며 지하철이 없는 지역도 있어서 지하철 무임승차만 제공하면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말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준석 의원은 개정 법안을 만들어 발의할 것을 예고했고요. 지하철 무료를 폐지하는 대신 차라리 만 65세 이상에게 일정 금액의 교통이용권을 발급하는 내용을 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교통이용권으로 지하철, 버스, 택시 등 모든 교통수단에 사용 가능하게 하고 일정 금액을 소진하면 할인된 요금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하자 라는 내용이 추가될 듯 한데요. 앞서 총선에서 이준석 의원은 노인 월 1만원, 연 12만원 교통카드를 도입해 버스, 택시, 지하철 등에서 이용을 할 수 있게 하되 지하철 무료 등을 폐지하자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법안을 만들어서 발의를 하겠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법안을 만든다고 해서 법안이 통과가 되거나 해당 내용이 시행이 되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국민 여론이나 여야 정치인 그리고 정부의 동의를 얻어야만 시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르신분들께서는 너무 큰 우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갈수록 심해지는 지하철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 한 가지 방안을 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지하철 무료 폐지 그리고 교통카드 지급 정책 제안에 대해 어르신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하철 혜택을 못 받는 지역에서는 좋아하실 수 있겠지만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날벼락 같은 뉴스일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런 지하철 무임승차 관련 논란이 계속될 듯 한데요. 관련해서 어르신분들의 아이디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한번 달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정책이건 간에 여론이 중요한 만큼 적극적인 의견들을 한번 내주시고요. 모든 노인 기초연금 전액 지급이라는 가짜 뉴스들이 오래전부터 돌아다니는데요. 해당 내용들은 정부나 여당, 야당 모두 검토도 하고 있지 않으니 해당 내용에 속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뀌는 기초연금 정책 세 가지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기초연금 40만원 인상 시기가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정부는 연금 개혁과 연계하여 기초연금을 40만원으로 단계적 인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저소득 어르신들부터 40만원까지 우선 인상을 2026년까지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저소득 어르신 기준은 중위소득 50% 이하 등을 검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위소득 50% 이하이면 차상위 기초수급자 수준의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2027년부터 지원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저소득 노인이 아니신 분들은 2027년부터 지원 대상이 확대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로 이민 갔다가 65세가 넘어 한국으로 돌아와 해외 자산들을 숨기고 기초연금을 신청해 받는 사례를 막기 위해 국내 거주 요건이 추가됩니다. 19세 이후 5년 이상 거주, 해외 소득 재산 신고 의무 신설 등 기초연금 지급 기준이 강화됩니다. 또한 현재 기초수급자가 기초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감액되는 제도를 이제 개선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생계급여 수급자에게 기초연금 일정 비율을 추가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방향성이 나온 이상 기초연금과 생계급여가 앞으로 중복 지급이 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정 비율을 추가 지급한다는 내용만 본다면 40만 원 전액 지급이 아닌 일정 금액만 추가로 받게 될 확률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받게 되는 기초연금이 소득 인정액에 포함되는 사례도 앞으로 없어질 듯 합니다. 예전에는 기초연금을 받으면 소득 인정액에 포함이 되어서 생계급여가 탈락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런 사태를 방지하고자 기초연금을 받더라도 소득 인정액에서 공제하는 정책을 마련할 듯 합니다. 일단 현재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중복지급에 관해 구체적인 시기는 나오지 않은 만큼 향후 후속 보도가 중요할 듯 한데요. 트렌드라디오에서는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5세 이상이면 국립자연휴양림이 무료입니다. 국립자연휴양림은 국가가 만들어서 길이 잘 정비되어 있고 숲길을 걸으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곳인데요. 전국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으니 어르신분들은 가셔서 무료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10월은 독감이 본격적으로 유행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현재 코로나 또한 여전히 유행 중인 상황인데요. 이런 시기에 맞춰 10월부터는 하절기 독감 예방주사, 코로나 예방백신 주사, 만 65세 이상 무료 접종 정책이 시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최근 유행 변이에 효과적인 새로운 백신으로 접종을 한다는 점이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독감 예방주사, 코로나 예방주사 두 가지는 일반 국민에게는 유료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65세 이상이면 두 가지 모두 무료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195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면 모두 가능합니다. 접종 가능 날짜는 나이별로 다른데요. 75세 이상은 10월 11일부터 가능하고요. 70세 이상, 75세 이하는 10월 15일부터, 그 외 65세 이상은 10월 18일부터 가능합니다. 날짜 확인해 주시고요. 접종 기간은 지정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가능합니다. 과거 예방접종에 알러지 반응이 있거나 심근염 등 사례가 있었다면 예방접종에 주의하라고 하니 참고를 하시고요. 접종 가능 지정의료기관은 네이버에 예방접종 도우미라고 검색을 하시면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해당 사이트에서 본인이 사는 지역 누르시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 예방접종과 인플루엔자 동시접종이 가능한데요. 다만 각각 다른 부위에 접종을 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은 접종 가능한 날짜가 다가오면 접종 전에 가까운 의료기관에 연락하셔서 예방접종 가능한지 사전 확인 후 방문을 하시고요. 만성질환이 있거나 아픈 증상이 있다면 무조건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접종 후 고열 등 평소와 다른 증상이 있다면 필수로 의사 진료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질병청은 9월 12일 보도자료를 통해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에게 매년 1회 제공하는 보건소 무료 결핵검진을 집중 홍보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고령층 결핵 환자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 10월부터 집중 홍보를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트렌드 라디오를 보시는 어르신분들은 좀 더 빨리 이 내용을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현재 이 그래프를 보시면 결핵 환자 중 65세 이상이 약 58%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전히 결핵은 법정 감염병 중 사망률 1위이고 우리나라 결핵 사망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결핵이 많이 사라졌다고들 하지만 어르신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65세 이상이시면 보건소에서 결핵검진 받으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무료이기도 하고 매년 1회 무료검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받으신 분들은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료검진 받는 법은 신분증 지참 후 거주지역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만 2024년도 무료 결핵검진을 안 받은 분이 대상이겠죠. 따라서 질병청에서는 이렇게 당부합니다. 가족 친척들이 모이는 이번 추석 연휴 이후 2주 이상 기침, 가슴 통증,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결핵검진을 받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추석 이후로 결핵 환자가 폭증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사람을 많이 만나는 연휴 이후에 어르신분들이 감염되는 경우가 늘다 보니 이렇게 질병청에서는 연휴 이후에 시기를 맞춰서 무료 결핵검진을 집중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 60세 이상 요실금 치료 100만원 지원 정책이 최근에 생겼습니다. 일부 어르신분들에게만 지원되는 정책이고요. 노인성 질환인 요실금에 대한 치료 비용을 지원하는 정책인데요. 지원 대상은 60세 이상 요실금 환자 중 기초수급자, 차상위, 한부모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지원합니다. 또한 시범사업이다 보니 시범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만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 요실금 검사비, 약제비, 물리치료비, 수술비 등 의료비 본인 부담금을 100만원 내에서 지원을 하고요. 환자가 요실금 진단서와 영수증을 제출하면 보건소에서 의료비 지급을 합니다. 2024년에 이미 사용한 금액을 소급 지원을 해준다고도 하니 지원 대상이시면 무조건 신청해서 받으셔야겠죠. 또한 시범사업이다 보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역들에서만 시행을 하는데요. 일단 지도에 보이듯 광명시, 보은군, 청주시, 공주시, 금산군, 보령시, 홍성군, 남원시, 광주 서구, 담양군, 영광군, 창원시, 남해군, 양양군, 화천군, 정선군에서만 시행을 하고요. 추가로 이번에 2차 공모를 해서 광주 북구 부여군, 나주시, 청도군 또한 해당 정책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해당 지역의 보건소, 공공의료기관 등의 요실금 의료기기를 배치해서 주민들이 사용 및 대여를 할 수 있게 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사업 서비스가 온라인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마음투자 지원사업은 쉽게 말해 심리상담비 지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울, 불안 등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전문 심리상담을 제공하며 비용 지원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는 주민센터 가셔서 신청을 하는데요. 사실 내가 정신건강이 안 좋다는 것을 남에게 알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게 바뀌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원 조건, 지원 대상이 있으니 지원 대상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지원 내용은 전문 심리 상담 바우처 8회 제공을 하는데요. 1회에 최대 8만원 또는 7만원을 지원하고요. 본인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전액 지원 또는 일부 지원이 가능합니다. 가평군은 10월 21일부터 65세 이상 어르신 3,000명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시행합니다. 지정의료기관이 따로 있어서 지정의료기관에서 접종을 하시고요. 신분증과 주민등록표 초본이나 등본을 가져가셔야 합니다. 생백신은 무료 접종, 사백신은 접종 비용 지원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올해는 3,000명까지만 지원을 하고 내년부터는 65세 이상 모든 노인을 지원한다고 하니 가평군 어르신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천은 내년부터 65세 이상 모든 인천 시민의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한다고 하는데요. 광역시에서 아마 최초로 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기존 접종자들은 제외가 되고 약 11만 명에게 지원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65세 이상 시니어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듯합니다. 강원 양구군 또한 최근에 65세 이상 분들에게 대상포진 예방접종 무료를 시행했는데요. 보건소에 먼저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가능하면 무료 접종을 받으시고요. 경남 고성군은 또한 65세 이상 고성군민에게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제공하니 보건소에 문의 후 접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전주시는 65세 이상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노인분들에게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제공한다고 하니 보건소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처럼 현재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시니어분들에게 대상포진 지원을 해주는 곳들도 있는데요. 각 지자체마다 지원 조건이 다르고 시행을 안 하는 곳들도 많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내가 사는 지역이 대상포진 무료를 해주는지 궁금하시면 지역 보건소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무료 접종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가 신설됩니다. 연 35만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바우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8,000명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바우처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 말씀드릴 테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고령자 복지주택이 3,000호까지 확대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월 3만원에서 5만원대에 고령자 전용 임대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노인우대 정책인데요. 원래는 매년 1,000호씩 늘리던 것을 3,000호까지 확대한다고 하니 내년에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인 일자리가 110만 개로 확대됩니다. 노인 일자리는 어르신분들의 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일자리로 정말 강력 추천하는데요. 내년에는 일자리가 더 늘어난다니 꼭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집 일정이 11월 말 또는 12월 초에 올라오니 제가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활근로 인원이 확대되고 급여 또한 3.7% 인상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탈수급을 하면 최대 150만 원의 자활성공금이 신설됩니다. 그리고 환경 민감계층에게 환경보건 이용권을 1인 연 10만 원 지급하는 정책이 새로 생겼습니다. 수급자, 차상위 중 어린이, 노인, 임산부 1만 명 대상으로 지원하고요. 환경성 질환을 치료하는데 쓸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소득 근로자의 생활안정자금 지원도 3.6만 명으로 확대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1인당 최대 2천만 원까지 융자할 수 있는 정책입니다. 또한 통합문화이용권이 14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문화누리카드라고도 불리는데요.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영화를 보거나 문화예술, 여행, 체육활동에 쓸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이 확대됩니다. 정부는 역대 최대 25만 호 공공주택을 공급해서 서민 주거 안정을 지원한다고 하니 내년에 임대주택 신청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생계급여가 4인 가구 기준 183만 원에서 195만 원으로 약 11만 원 정도 오를 예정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부양의무자 예외 적용 기준 완화로 3만 가구가 생계급여를 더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부양의무자 예외 적용 소득이 1억 3천만 원으로 확대되고 재산은 12억 이하로 확대, 노인 근로소득 공제가 플러스 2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의료급여 또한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가 되어 3,000명 정도가 신규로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의료급여, 생계급여 못 받으셨던 분들은 내년에는 지원 대상이 늘어나기에 꼭 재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선 유지비가 대폭 인상되는데요. 쉽게 말해 주거급여를 받는 분들 중 자가주택의 경우 집 수리비가 지원되는데 대폭 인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보수는 590만 원, 중보수는 1,095만 원, 대보수는 1,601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어르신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추가로 기초연금이 단독 가구 약 34만 4천 원으로 월 지급액이 10,000원 정도 늘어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계산을 해드리자면 34만 4천 원 곱하기 2명을 하면 68만 8천 원이고요. 여기에 부부감액 20%를 하면 내년 2025년에 부부가구 기초연금은 약 55만 원이 됩니다. 기초연금의 경우 여기서 약간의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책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드라디오에서는 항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정책, 뉴스, 혜택들을 발굴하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주변의 공유는 정말 제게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 동반자로 계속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